저희가 지도를 하나 준비했는데 보니까 일본 전역에 이렇게 라피더스, TSMC, 삼성전자 이렇게 짓더라고요. 이렇게 경쟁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처음에 TSMC 같은 경우에는 일본하고 대만의 서로 이해가 맞아 떨어진 것이죠.
네.
그러니까 TSMC 같은 경우에는 지정학적으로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에 하나, 설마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은 만에 하나 중국하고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중국에 있는 TSMC 공장에서 외부로 수출을 못하게 되는 경우에 공급망이 단절되는 것이죠.
네, 타이완.
그럴 때를 대비해 가지고 지금 TSMC는 미국에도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네.
유럽에도 이제 공장을 짓고 이렇게 하고 이제 첨단 공장을 하고 있는데 일본에도 TSMC는 가지면 좋죠. 일본에서 만들어 가지고 일본에 있는 수요자들에게 팔면 되니까요.
네.
또 일본을 통해서 수출도 가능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선 반도체 시장에서 과거 50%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가 그게 무너지면서 지금 10% 이하로 한 10% 정도, 9%, 10% 정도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반도체가 다시 정말 중요한 물자라는 것이 한 번 더 확인되고 일본이 지금 가장 큰 산업, 일본 경제가 가장 의존하고 있는 것은 자동차거든요.
네. 네.
자동차가 가장 큰데 고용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근데 좀 타격을 받았던 것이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가지고 수요가 있는데도 그만큼 자동차를 만들 수 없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면 또 일본 같은 경우에 지금 차량용 반도체도 앞으로 더 필요하게 될 것이고 자율주행차가 되고 하면 더 필요하게 될 것이고요. 거기다가 우주로 간다면 그것도 전부 다 반도체가 들어가죠.
그러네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반도체 수요가 더구나 지금 일본에선 도요타 같은 경우에 이제 스마트 시티 만든다고만 하고 있는데 스마트 시티라든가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서 이렇게 본 걸로는 앞으로 반도체가 어디에 많이 들어가느냐 하면 이제 그런 로봇이라든가 또 자율주행차라든가 스마트 시티라든가 우주라든가 데이터 센터라든가 AI라든가 굉장히 앞으로 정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는데 일본의 반도체 산업의 위상이 많이 약해졌고 거기다가 소위 말하는 소부장은 강하지만 소부장도 언제 또 어디서 다른 기업이 튀어나와가지고 일본 기업의 점유율을 뺏어갈지 모르니까 일본은 반도체를 일본이 이제 확실히 적어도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위치는 지키겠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급망 속에서 이제 여기저기 일본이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존재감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겠다. 네, 이런 목표가 있었고 그런데 그러려면은 안정적인 수요처가 있으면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네의 소재라든가 장비라든가를 안정적으로 사주는. 근데 TSMC가 거대한 공장을 일본에 짓게 되면은 그러면은 TSMC가 일본 내에 있는 수요처가 되니까, 네. TSMC는 일본의 그 우수한 그 장비들, 소재들 이것들을 공급받으면서 여기서 생산을 해가지고, 그리고 TSMC는 일본 정부가 절반을 투자했지만은 20% 조금 안 되는 지분을 또 소니가 가지고 있고요.
네.
덴소가 투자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TSMC에서 만든 거를 소니의 이제 화상 센서 거의 부품으로 들어가게 되고, 또 덴소의 그 차량용 반도체로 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공급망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소니하고 덴소가 있고 TSMC가 있고 TSMC에 또 납품하는 일본 기업들이 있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공급망을 만들어 놓으면은 일본 기업, 이 공급망에 들어간 일본 기업들은 이제 TSMC라는 그 수요자의 고객의 이제 덕을 보게 되는 것이니까 그런 게 하나 있고, 더 야심차게는 일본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아, 그거는 좀 하는데 이제 일본에서 다시 그 반도체 자체를 반도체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겠다. 일본도 파운드리라든가 그런 데서 존재감을 이제 지금은 파운드리 존재감이 전혀 없지만 존재감을 내겠다 하는 목표도 있어가지고, 라피더스 같은 경우에는 뭐 2나노 IBM으로부터 그 기술을 사가지고 뭐 2나노에 도전한다, 뭐 생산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본의 노력하고 TSMC의 또 그런 이해관계하고 맞아 떨어졌는데요.
네.
거기에다가 뭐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미중 마찰이 더 격화되면서 미국이 칩4 해가지고 일본, 미국, 대만, 또 타이완, 또 한국 이렇게 같이 그 우방이 돼가지고 중국에 대항해서 이쪽에서 공급망을 구축하자라고 하니까 일본은 한국에 비해서는 중국 의존도가 반도체에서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본은 이 기회에 이쪽하고 연결해가지고 자기네의 이쪽하고 연결이 되면 이제 자기네의 그 소부장이라든가 하는 것은 계속해서 미국, 대만, 한국의 삼성에 뭐 팔 수 있는 것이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일본은 이쪽을 좀 튼튼하게 만들고 싶어하니까 그런 것이 맞아 떨어졌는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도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 계속 그 마찰이 있으면서 중국에 대해서도 불안하고, 그런데 또 미국도 삼성 입장에서는 불안하죠.
네.
왜냐하면 미국에서 계속 압력을 넣어가지고 어떤 뭐 공동 기술 개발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로 해서 삼성 보고 뭐 미국에 있는 회사들과 뭐 협력을 하라든가, 이 삼성의 매니지먼트에까지 미국에서 압력을 하고 있는 셈이니까, 만약에 그런데 그런 압력 같은 거를 일본도 받을 거란 말이에요. 미국으로부터. 여기에서 같이 이 협력을 하지만은 대만하고 일본하고 한국이 같이 움직이면은 혼자서 미국하고 상대하는 것보다는 이 세 개 나라의 반도체 회사들이 미국을 상대하면은 좀 더 미국에 대해서도 자기의 그 기업 이익을 지킬 수 있는 어떤 힘이 좀 있을 수도 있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삼성 입장에서는 발을 넣어가지고 이쪽에다가 같이 연결이 돼 있는 게 전혀 지금 같이 안 하는 것보단 일본하고 TSMC만 그냥 같이 하게 하는 것보다는 삼성 입장에서는 또 나으니까. 네, 그래서 삼성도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일본의 타이완, 한국, 일본의 반도체 회사들이 모여 있는 게 이제 뭐 중국도 신경 쓰이는 거지만 미국도 신경 쓰기 위해서 중간 지점에 묘하게 모여 있는 그런 상황인 거군요, 지금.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